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 작년 초에 방문했던 동작구 상도동 일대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를 재방문했습니다. 무조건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잘만 고르시면은 적은 금액으로 내 아파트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살고 계시는 분들이 유령이 아니에요. 지금 이 뒤편에 보시는 이 장승배기역부터 상도역 사이에 80% 가까이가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로 지어지고 있고 살고 계시고 있습니다. 먼저 3번 출구 쪽에 장승배기역 상도 자이스타디움 2000세대가 넘고요. 그리고 상도 2안, 그리고 여기가 힐스테이트 장승배기역, 그리고 하이팰리스 1차, 그리고 하이팰리스 2차 다 지어지고 있거나 진행 속도가 빠르고 있고요. 그리고 롯데 캐슬 파크엘, 여기 34평 기준으로 거의 16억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작년에 입주한 아파트로 지금 이 상도동 일대에서 가장 비싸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보시면 17억에서 18억 5천. 물론 미국발 금리 인상과 레고랜드 사태로 잘 거래는 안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도 더샵 1차와 2차도 1차, 2차 합하면 거의 1500세대가 넘고요. 그리고 이쪽도 가격대가 지금 거의 13, 4억대예요. 여기 좀 2007년도에 입주를 했으니까 15년차 아파트가 되겠죠. 그리고 상도 동원 베네스트도 2008년에 입주했고, 여기는 세대수가 좀 적습니다. 162세대죠. 그래도 여기도 시세가 12억 8천 정도 형성이 되어 있네요. 이쪽 일대가 교통이 상당히 좋아요. 이 7호선을 이용해서 강남 진입이 20, 20분 정도면 되거든요. 그리고 상도 두산 2부 트레지움 2차, 여기도 1차, 2차 합해서 거의 1000세대가 훨씬 넘죠. 여기도 시세가 거의 15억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길 건너편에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여기는 주상복합 아파트로 202세대죠. 여기는 관리가 상당히 잘 돼 있어가지고 들어가질 못하겠더라고요. 제가 발음이 약간 휘었습니다. 여기도 시세가 14억에서 15억. 그리고 상도 브라운스톤, 여기도 시세가 대략 여기도 2007년에 입주했으니까 13년이 넘었죠. 여기도 한 14억 정도를 형성해 있고요. 이쪽 일대 지역주택조합 아파트가 처음에 조합원 모집할 때 이 34평형 기준으로 거의 3억대였어요.
이 입지 이렇게 좋은데 그때만 하더라도 추가 분담금이 그렇게 많지도 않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롯데캐슬이죠. 작년에 입주했습니다. 상도역에서 도보로 한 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바로 더샵과 거의 붙어 있죠. 보시면 여기는 외부 또 상당히 잘 되어 있어요. 바로 들어가자마자 카페도 이렇게 되어 있고 상도가든이란, 제가 작년에 갔을 때는 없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외부 조경도 상당히 잘 되어 있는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세가 17억대를 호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상도 더샵 여기도 1차와 2차가 있는데 여기도 대단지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상도동에 가장 빨리 입주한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일 수도 있을 거예요. 여기가 지금 15년차 아파트인데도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현재 2차는 더 늦게 이제 입주를 했고요. 이건 현재 보시는 것은 1차입니다. 상도 포스코 더샵, 그리고 상도 동원 베네스트 동원건설에서 했고요. 여기는 세대수가 많지는 않지만 여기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사실 지역주택조합 아파트가 평면이라든가 외관이 좀 허접하게 했는데 2010년 이후에 입주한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는 상당히 외관에도 신경을 썼고 내부에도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그래서 특히 2010년 전후로 이제 지역주택조합 아파트가 상당히 개선이 됐었는데, 그 지역주택조합 법이 2014년인가 이게 완화되면서 어중이 또중이 업무대행사가 막 들어오면서 좀 많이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에 대한 이미지가 나빠졌어요. 근데 최근에 724 주택법이 개정된 이후로 아무나 들어올 수가 없게 됐어요. 여기는 상도 두산 위브더 트레지움, 여기도 1차와 2차가 있고요. 여기도 상당히 외관 조경에도 신경을 썼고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게 2차고요. 이쪽 일대는 일반 아파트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100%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입니다. 보시면 위브더 트레지움 이게 1차, 뒷면이 보이는 게 2차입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이. 그래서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1층에는 다 상가들이 들어와 있고, 길 건너편에 상도 효성 보시면은 이거 주상복합 아파트로 되어 있고 경비가 잘 되어 있어요. 안으로 들어가기가 힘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왼편에는 장승배기역 힐스테이트가 지금 한창 공사 중에 있고요. 그것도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죠. 이제 곧 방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펜스가 쳐져 있는데 상당히 높게 펜스가 높게 쳐져 있어가지고 안에 들어갈 수 없게끔 거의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보시면 여기도 비교적 다 깔끔합니다. 상도 브라운스톤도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로 바로 오른편에 하이팰리스 1차가 지금 보시면 하이팰리스 1차가 지금 토목공사겠죠. 지금 터파기 공사 이제 막 진행 중에 있고요. 그래서 이 상도동 일대 장승배기역부터 이 상도역 이 사이에 거의 8, 90% 이상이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도 주로 이제 입주해 있고 공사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강남 진출입이며 여의도에 있는 이제 회사 진출입이 상당히 이제 편리해지겠죠. 그리고 이 장승배기역 주변에 서부 경전철이 이제 지나가기 2028년도에 개통이 되면 교통이 더 좋아지겠죠. 그리고 행정타운도 여기 이쪽에 입주하게 되면은 앞으로 이곳은 더 시세 상승할 수 있는 지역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